아이고롯데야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야 우피입니다. 오월 사일이고요. 육 대 구로 지면서 또 이 연패를 하게 됐습니다. 야구를 하다 보면은 당연히 이제 연패도 할 때도 있고 뭐 그런 거라서 오늘 진 거 자체는 사실은 뭐 그렇게 엄청 문제라고 생각을 안 하는데, 다만 문제는 그 소위 말하는 그 지점 포인트라는 거죠. 오늘 이 느낌이. 그러니까 그동안 좀 밀어놓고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애써 외면하던 팀의 가장 큰 아킬레스건들, 그런 것들이 오늘 다 나타나서 터진 경기였어요. 일단 일 선발의 어떤 약한 모습, 일 선발의 약한 모습, 그리고 어, 또 홈런 타자의 부재의 어떤 한계, 네, 그리고 불펜진 과부하의 문제, 이 세 가지가 오늘 다 터져가지고 경기를 결국 내주고 말았죠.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경기였는데 결국 역전패를 또 당하고 말았고, 어, 일단 오늘 경기만 놓고 봤을 때는 사실 유강남 선수의 병살타 두 개가 굉장히 패배의 지분이 컸다고 봐요. 왜냐면 오 회 말에 병살타, 칠 회 말에 병살타인데 오 회 말에 병살은 도망갈 수 있는 찬스에서 병살이 나오면서 맥을 끊었고, 어, 칠 회 말에 병살은 또 따라갈 수 있는 찬스에서 따라갈 수 있는 찬스에서 병살이 나오면서 오늘 경기에 그 정말 맥을 끊어놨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뭐 이거는 사실 오늘 경기만 보는 어떤 단편적인 얘기고, 유강남 선수가 올 시즌 잘해주면서 또 유강남 선수 덕분에 이긴 경기도 분명히 많기 때문에 오늘 경기만 놓고 보면 유강남 선수의 지분이 좀 크다고 할 수가 있겠지만, 저기서 사실 유강남 선수가 적시타를 때렸다고 해서 오늘 경기를 반드시 이겼느냐라고 물어보면 그렇게 답을 할 수는 없거든요. 왜냐면 불펜이 결국 무너졌고 오늘 정철원 선수가 석점 홈런을 내줬는데 어, 그 부분은 사실 뭐 누구도 생각을 사실 못했던 부분이죠. 그러니까 계산 밖에 있던 부분이고, 만약에 점수를 더 냈더라도 정철원 선수가 무너진 마당에 팔 회를 막아줄 투수가 사실 마땅찮았다. 그리고 불붙은 엔씨의 어떤 홈런포를 김원중 선수가 나왔더라도 구 회까지 잘 막아냈을까, 이런 의문점들이 있기 때문에 유강남 선수 때문에 졌다라고 말을 하는 건 좀, 좀 많은 책임을 묻는 것 같고, 뭐 굉장히 오늘 경기만 놓고 봤을 때 아쉬운 플레이인 건 맞다 정도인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오늘 회장님이 오셔가지고 직관을 하셨는데 지난 그 잠실 직관에서 승리를 했는데 오늘은 졌습니다. 그리고 이 신동민 구단주님 회장님께서 이제 보시는 눈앞에서 레이예스 선수는 물론 세 번의 찬스 중에 두 번은 놓쳤습니다만은 그래도 한 번의 찬스에서 싹쓸이 삼 타점을 때리면서 그래도 조금 수비도 한번 좋은 수비를 했고요. 그래서 좀 좋은 인상을 남겼을 것 같은데 오늘 찰리 반즈 선수는 오 실점 홈런 두 개, 또 오 점 일 이닝밖에 못 던지면서 또 안 좋은 인상을 남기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회장님의 성향을 보면은 야구를 일단 굉장히 좋아하는 것도 맞고요. 그리고 어떤 직관 경기에서 나타난 문제점들에 대해서 좀 즉각적으로 지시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적이 꽤 있었거든요. 뭐 직관 경기에서 나타난 문제점들이 바로 좀 반영이 되는 경우, 그래서 뭐 그 그 해 스토브리그에 반영이 되기도 하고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고, 가장 가까운 가장 가까운 그 얘기로는 이대호 선수 마지막 계약 때 회장님이 직접 계약을 지시한 걸로 또 널리 알려져 있죠. 그래서 그 정도로 좀 야구에 애정이 많고 또 직접 챙기는 부분도 분명히 많으시기 때문에 오늘 경기를 보고 분명히 야구를 좋아하시기 때문에 어, 알고 계셨을 것 같아요. 지금 팀의 어떤 상황은 좋은데 약간 아쉬운 점들이 이런저런 부분들이 있다는 걸 좀 알고 계셨을 것 같아서 오늘 경기를 보고 아, 찰리 반즈 선수는 좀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또 말씀을 하셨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사실 개인적으로 좀 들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는 반즈 선수는 오늘 투구를 보고 아, 여기까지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왜냐면 지금 팀이 좀 더 높은 곳을 볼 수 있는 입장이기도 하고 반즈 선수가 사 년째 사 년 차인데 사실은 선발 투수가 사 년 연속으로 잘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외국인 선수가 아니라면은 어떻게 보면 좀 쉬어가는 해라고 당연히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외국인 선수고 또 많은 연봉을 받고 있고 또 역할이 있기 때문에 참 마음이 아쉽고 서운하지만 반즈 선수는 좀 여기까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어, 연패를 했는데 지금 좀 당장 줄 수 있는 변화들은, 그러니까 내일 경기에 당장 줄 수 있는 변화들은 일단은 윤동희 고승민 선수의 타순을 바꾸는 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물론 오늘 고승민 선수가 안타 두 개를 때려내긴 했지만 어, 좀 필요한 상황에서 안타가 안 나오고 약간 엇박자가 나는 부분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물론 이번 타순에서 지금 꾸준하게 안타를 한 개씩 때려주고 있기는 한데 어, 해결을 해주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타점이 지금 잘 없죠. 그래서 특히 앞에 주자가 빠른 황성빈 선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타점을 많이 불러들이지 못하고 있고, 그리고 장타가 지금 전혀 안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저는 자꾸 오피에스가 지금 영 점 육팔사밖에 안 돼요. 타율은 이 할 팔 푼 사리니까 준수해 보이지만, 네, 그래서 장타율이 장타가 지금 전혀 안 나오고 있어서 고승민 선수가 근데 펀치력 있는 선수잖아요. 장타율 삼 할 이 푼 사리예요. 그래서 이건 제가 봤을 때 이번 타순에 놓은 영향이 굉장히 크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거듭 얘기하지만은 고승민 선수는 컨택형 선수가 아니고 가스 hitting, 그러니까 노림수 타격을 통해서 장타를 생산할 수 있는 유형의 선수라서 내일 전 육 번 정도로 가면 좋겠다라는 생각. 그리고 그 왜냐면 전준우 선수가 오늘 또 오 안타, 삼 안타를 때렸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오승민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김태형 감독이 사실 전준우 선수가 오늘 또 삼 안타를 때렸기 때문에 오 번에 놓아도 뭐 납득은 될 것 같다. 내일 또 에스지 선발이 화이트 선수인데 굉장히 빠른 볼을 가진 선수지 않습니까? 그래서 빠른 볼에 강한 고승민 선수가 오 번에 가는 게 전 좋다고 생각하지만 전준우 선수가 오늘 잘 때렸으니까 오 번에 올려놔도 사실은 뭐 이상해, 이상한 기용이다라고 말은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렇고 윤동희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이 번으로 가야 된다고 지금 주구장창 주장을 하는 게 너무 많이 얘기해서 짧게 얘기할게요. 그냥 안 맞아요, 오 번에는. 그리고 이 번에 뒀을 때 훨씬 더 잘하고요. 본인도 편하게 생각을 하고 황성빈 선수로 붙여놨을 때. 그래서 당장 줄 수 있는 변화는 이 번 윤동희, 오 번 아니면 육 번 고승민 일 것이고, 자, 그리고 손호영 선수가 오늘 안타를 한 개 때리고 거의 홈런성 타구로 만들어내긴 했는데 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손호영 선수가 계속 내일도 스타팅으로 나와도 막 잘못됐다고 말은 못하겠어요. 왜냐면 오늘 거의 홈런에 가까운 이루타를 때려내기도 했는데, 근데 수비도 잘해주고 있고요. 근데 일단 좀 계속 선발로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어 지금 보면은 사월 이십삼일부터 이제 계속 선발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사월 이십일 정도부터 이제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음 물론 이제 조금씩 좋아지고는 있지만은 어 약간 본인이 타석에서 아직 급한 모습이 있는 것 같아서 약간 팀도 지금 연패에 빠진 상황이고 해서 약간의 좀 반전을 꾀해서 김민성 선수를 한번 스타팅으로 넣어, 넣어 놓고 중간에 약간 대타라든가 이렇게 기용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에요. 근데 또 손호영 선수가 빠른 볼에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어 이건 제가 <laughs> 말을 했지만 어 김민성 선수가 나와도 괜찮겠으나 그 내일 선발 투수가 빠른 볼을 던지는 화이트 선수이기 때문에 어 손호영 선수가 그대로 나올 것 같고, 그것도 뭐 틀린 선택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어 빠른 볼만 보고 쳐야죠. 이렇게 되면 뭐 화이트 선수가 빠른 볼 위주의 투수이기도 하니까요. 빠른 볼을 손호영 선수 워낙 좋으니까 어 이건 제가 말을 하다 보니까 어 손호영 선수가 내일은 스타팅으로 나오는 게 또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타선은 타수는 이제 팔 번에 계속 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내일 경기가 문제인 게 그 선발 대결이 우리는 이민석 선수가 등판을 하고 상대 에스에스지 화이트 선수가 나오는데 선발 무게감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 어 그래서 어 사실 내일은 이기는 거 어린이날인데 참 어린이날은 진짜 과학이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일단 내일은 이기는 거보다는 경기를 무사히 마치는 게 좀 목적이 일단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퓨처스에서 두 명을 좀 올려야 되지 않나. 그러니까 최소한 한 명은 올려야 되지 않나. 왜냐면 그 지금 불펜들이 굉장히 소진이 많은 상태라서 그러지 않으면 내일 경기를 마치는 게 굉장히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어 경기를 내주는 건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 이민석 선수가 오랫동안 버티지 못했을 때를 대비해서 막아질 선수들이 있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제가 불펜에 최근 다섯 경기 동안 등판 일지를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 나올 사람이 없어요. 지금 없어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나마 김원중 선수가 제일 여유가 있는 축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나머지는 오늘도 다 던졌고 그럼 남은 선수가 지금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내일 제 컨디션으로 던질 수 있는 선수가 김원중 선수밖에 없습니다. 불펜에서. 그나마 오늘 올라온 정우준 선수 정도가 좀 길게 갈 수 있을 거고 나머지 선수들은 지금 길게 던져줄 수 있는 상황이 전혀 아니에요. 그래서 최소한 지금 불펜 투수가 한 명은 더 올라와야 되고 내일 경기를 어떻게 마치려면 네 마치려면 음 그리고 어 그리고 기존에 있는 선수를 한 명 말소를 해서라도 좀 길게 갈 수 있는 선수가 안 올라오면 내일 경기가 굉장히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물론 가장 좋은 거는 김, 이민석 선수가 정말 큰 기대를 못하는 상황이지만 좋은 투구를 해가지고 진짜 인생 투구를 해주고 내일 경기를 이기게 되면은, 그렇게 된다면은 우리 팀이 진짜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극복을 하고 진짜 강해졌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기대를 하는 게 상수가 될 수도 없기 때문에 그런 조치들이 필요하다. 그리고 어, 반즈 선수는 좀 이제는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대체 외국인 선수를 알아보고 좀 빠른 교체를 해야 되지 않나라는 결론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어, 더 좋아지지 않을 거라는 게 좀 견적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세 번의 좋은 투구가 있었는데 두 번이 키움 히어로즈 전이었다는 거. 그것도 사실은 좀 많은 것이 시사를 하죠. 왜냐면 키움이 워낙에 지금 압도적인 약체 전력이기 때문에 사실은 키움 두 번을 빼면은 진짜 성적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더 이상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사 년 동안 잘해줬는데, 너무 잘해줬는데 아쉽지만은 이제 좀 이별을 해야 되는 시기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직 아마 구단이나 비슷한 생각을 할 것 같아서 반즈 선수가 아무튼 지금까지 잘해줬고 좋은 얘기, 고생했다는 얘기를 좀 해주고 싶어요. 제가 봤을 때는 오늘 등판이 마지막이 아니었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뭐 오늘 경기는 그 그냥 두 가지예요. 첫째, 일 선발이 오 점 일 이닝 딸깍 던지고 홈런 두 개 맞고 오 실점하면 사실 이길 도리가 없기도 하고, 이런 경기 이기려면 타선이 대폭발을 해야 되는데 타선은 사실 여섯 점 냈으니까 제 할 일을 다 하긴 했어요. 근데 어, 더 많은 점수를 낼 수 있는 찬스들이 충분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해결을 이 정도로 못해주면 또 이길 도리가 없죠. 그러니까 두 중에 한 개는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발이 길게 가주거나 아니면 그거를 극복할 만큼 타선이 터지거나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됐고, 또 이런 것들로 인해서 그 지점이 왔고 이거를 이겨내야 되고, 그리고 그동안 미뤄두던 불운 요소가 다 터졌고, 또 이게 하필 어린이날 월요일이라 가지고 구연전이 된 게 굉장히 불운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지금 그 뭐라고 해야 될까? 미루던 숙제들이 터진 상황에서 하필 휴일이 없어가지고 이게 만약에 내일 원래대로 월요일 쉬는 날이면 그래도 어떤 지금 앞에 보여드린 것처럼 이 불펜 운영표가 지금 답이 없는 상황인데 여기서 그래도 하루를 쉬니까 뭐 김광현 선수나 김상수 선수나 이렇게 좀 길게 갈 수 있는 선수들이 그래도 화요일에 나올 수 있게 된단 말이에요. 왜냐면 어 사, 오 그래도 이틀 휴식을 했기 때문에 그나마. 근데 이렇게 돼버리면은 내일은 진짜 나올 사람이 없어요. 아무리 봐도. 그러니까 내일 만약에 이민석 선수가 삼 이닝만 소화하고 내려간다고 치면은 육 이닝에 막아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육 이닝에 던져줄 사람이 전혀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오늘 나온 구승민, 정철원, 정현수, 정우준, 송재영 선수는 사실상 어렵다고 봐야 되거든요. 등판을 하기가. 그리고 등판을 해도 뭔가 그 정상 컨디션에 공을 던지리라는 기대는 좀 하기가 힘든 상황이에요. 네. 지금 보시면 아시겠죠. 제가 뭐 굳이 설명 안 드려도. 정우준 선수가 뭐 오늘 올라왔는데 열두 개 던졌으니까, 그리고 퓨처스에서도 많은 공을 던졌는 기닝을 소화 안 했기 때문에 그나마 내일 빨리 무너지면 정우준 선수가 붙어가지고 기닝을 먹어줘야 될 텐데 그 외에는 지금 길게 가줄 수 있는 선수가 한 명도 안 보여요. 그러면 김원중 선수를 근데 터진 경기에 또 나올 수는 없잖아요. 왜냐면 또 화수 경기가 있으니까. 그러면 결국은 퓨처스에서 한 명은 올라와야 되고, 어, 야수가 지금 내야수 한 명, 외야수 한 명을 내려서라도 불펜 두 명 올려야 됩니다. 지금 안 이러면 경기 운영이 전혀 안 돼요. 내일 이민석 선수가 삼 이닝 정도 던지고 내려간다고 생각을 하면은, 물론 기적같이 이민석 선수가 육 이닝에 던져주고 막 퀄리티 스타트 이렇게 하면은 모르겠어요. 근데 그런 거를 기대하는 건 사실은 너무 대책 없는 기대감이기 때문에 아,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만 보자면 제가 순서대로 좀 정리를 해봤는데 어, 일단 아쉬웠던 게 상대 선발이 김노건 선수였어요. 처음 일 군 데뷔전인 선수였는데 제발 데뷔전인 투수면은 공 좀 많이 보라고. <laughs> 네. 그러니까 김노건 선수를 처음 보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낯설 수밖에 없으니까 좀 일 회 이 회 공을 많이 보면서 그 상대 투수에 대해 파악을 해야 되는데 안 그랬죠. 일 회 말에도 보면은 빠른 공략을 했어요. 황성빈 사 구, 고승민 삼 구, 레이예스 삼 구, 나승엽 삼 구. 물론 이제 엔씨 배터리에서 스트라이크 위주의 투구를 하긴 했지만 그래도 급하게 너무 공략을 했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도 없고, 그리고 이 회에도 큰 차이는 없었어요. 이 회에도 보면은 윤동희 이 구, 전준우 삼 구, 그리고 유강남 칠 구, 그나마 좀 오랫동안 보긴 했는데, 그러니까 일 회, 이 회를 너무 손쉽게 빨리 공략을 하려고 하면서 김노건 선수에 대해서 파악을 하지 못했고, 그러니까 오늘 경기를 좀 잡으려고 했으면 그 김노건 선수 때 많이 점수를 냈어야 돼요. 근데 그러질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기가 어렵게 갔고, 어, 결국 삼 회 초에 권희동 이 점 홈런, 김주원 일 점 홈런 back-to-back으로 선취 삼 점을 실점을 했어요. 오케이, 뭐 점수를 홈런 줄 수는 있죠. 네, 줄 수는 있지만 이러고 안 좋았던 게 삼 회 말에 선취 실점하고 바로 쫓아갈 수 있는 찬스가 무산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일 사 일, 이 루 찬스가 있었는데 그 이 번 고승민 선수가 이때 이 루 땅볼이 치고, 근데 그 사이에 주자가 진루를 하면서 이 사 이 삼 루가 됐어요. 근데 레이예스 선수가 이 사 이 삼 루에서 육 구 좌익수 파울플라이로 물러나면서 찬스를 해결을 일 차적으로 못했고요. 그러니까 레이예스 선수가 오늘 세 번의 찬스가 있었고 이 사 이 삼 루 두 번, 일 사 만루가 한 번 있었어요. 그러니까 총 일곱 명의 주자 중에서 세 명을 돌려, 불러들였으니까 사실 찬스 세 번 중에 한 번 해결했고 그 다음에 일곱 개 타점 중에 세 개를 불러들였으면 못하진 않았어요. 근데 어, 오늘은 날씨가 따뜻했고 한 번만 쳐줬으면, 그러니까 한 번만 더 쳐줬으면 오늘 경기를 잡았을 수도 있는데 조금 아쉬웠죠. 네, 그래도 레이예스 선수가 오늘 뭐 완전 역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건 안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사 회 초에는 결국 또 이 삼 회 추격을 못하니까 도망간 점수를 한 점을 내줬는데 과정이 안 좋았어요. 무사 이 루에서 번트 실패했는데 도루를 주면서 이 사 삼 루가 되고 적시타를 맞고, 그러니까 삼 회 말에 점수를 냈거나 사 회 초에 도망을 안, 못 갔거나 잡았으면은 또 경기 양상이 달라졌을 건데 둘 다 안 되면서 결국 또 안 좋은 흐름으로 이어졌던 것 같고, 사 회 말에도 이때는 여섯 점을 바로 냈죠. 일단 유강남 손호영 선수가 밀어내기 볼넷을 이어서 연이어서 얻어낸 거는 굉장히 잘한 플레이고, 또 이호준 선수가 고급 야구 좌익수 플라이 때리면서 한 점 불러드리고, 고승민 선수가 여기서 일 사 만루에서도 해결을 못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뒤에 레이예스 선수가 쳐줘서 망정이지 못 그랬으면 진짜 최악이 돼서, 그래서 고승민 선수는 이번이 안 맞다는 얘기 계속 하는 거고요. 어찌됐건 레이예스 선수가 득점을 하면서 싹쓸이 때리면서 육 득점째를 만들어냈고, 이 신동민 회장님께서 박수를 치며 좋아하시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고 아, 레이예스 선수는 살았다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근데 육 대 사로 역전을 하기는 했는데 남은 두 번의 이닝을 막을 방도가 안 보이는 거예요. 지금 이러고 나니까. 어 그래서 만약에 이기려면 육 대 사 가지고는 택도 없고 최소한 두 점은 도망을 가줘야지 어, 남은 다섯 번의 공격을 막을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국 도망을 못 갔죠. 그러니까 오늘의 유일한 점수는 이때 여섯 점이 다였기 때문에 좀 한계가 존재를 했고, 그리고 유관남 선수가 오늘 경기에서는 가장 큰 그 역적 지분이 크다는 게 이어진 오 회 말에서 바로 도망갈 수 있는 찬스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일 사 이후에 전준우 선수 안타를 맞아 일 사 일 루가 나왔는데 여기서 병살타를 때리면서 일단은 바로 도망갈 수 있는 찬스를 날려버렸고, 그리고 팀으로서는 약간 좀 운도 없었던 것이 상대 팀은 약간 그 성담장 딸깍 홈런이 사실 나왔는데, 네, 롯데는 손호영 선수가 육 회 말 선두타자로 나와가지고 이 루타에 때려냈는데 이게 차외망에 바로 맞고 홈런이 안 됐단 말이에요. 이게, 이게 넘어갔으면은 그토록 필요했던 도망간 점수가 나오면서 칠 대 사가 되면서 경기의 또 양상이 좀 달라졌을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계산을 해도 나중에 홈런을 맞아도 칠 대 칠 동점 상황이 됐을 건데 여기서 안 넘어간 게 아쉬웠고, 근데 문제는 무사 이 루에서 점수를 못 낸 것도 문제고, 그리고 무사 이 루에서 여러 가지 안 좋은 상황들이 겹치면서 일단 일 사 삼 루에서 황성빈 선수가 땅볼이 때리는 컨택 플레이가 되면서 홈에서 일단 죽, 죽었고, 그리고 이어진 이 사 일 이 루에서 또 상대 폭투가 나오면서 이 사 이 삼 루까지 이어지면서 어 좀 뭐랄까 우리의 좀 아쉬운 플레이를 덮어지나 했는데 여기서 또 레이예스 선수가 또 해결을 못 해주면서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 나왔습니다. 참 오늘 경기에는 한 번만 더 적시타가 나왔으면 잡았을 텐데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경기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칠 회 초에 정철원 선수가 스리런 홈런을 맞게 되는데 김형준 선수가 초반에 볼, 그러니까 첫 공 세 개를 슬라이더로 세 개를 다 볼을 얻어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당연히 다음 공은 그 한복판에 스트라이크를 넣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김형준 선수 당연히 알고 있었고 이거를 뭐 기다렸고 받아쳐가지고 넘겨버렸죠. 근데 이게 참 어렵죠. 왜냐면은 이 일, 이 루, 그러니까 정철원 선수가 일 사 일, 이 루에서 올라왔는데 어, 뒤에 육 번 타자가 김휘집 선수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뭐 결국 결과론이긴 하겠지만 어, 세 개의 슬라이더를 던졌고 어, 일 사 일 이 루고 그러면 당연히 한복판 직구밖에 없거든요. 계산 서는 게. 그러면 사실은 너무 뻔한 어떤 볼배합을 한 것도 맞기는 해요. 물론 결과론입니다만은. 근데 뭐 만약에 김형준 선수를 채우고 일 사 만루에서 김휘집 선수가 승부를 했다고 해서 김휘집 선수가 뭐 더 좋은 만루물을 만들어냈을 수도 있고, 그리고 그 뒤에 천재환 선수가 또 오늘 삼 안타, 사 안타 경기를 했으니까 뭐 결국 결과론이긴 합니다만은 너무 정직한 승부를 들어갔다라는 건 부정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복판 직구를 집어넣은 선택은 좀 아쉬웠다. 음, 차라리 좀 뺐으면 어땠을까. 왜냐면 김형준 선수는 여기서 어지간하면 돌렸을 수밖에 없거든요. 비슷하면 돌리는 상황이니까. 왜냐면 한복판 직구라고 완전 입력이 됐고 쳤을 거니까요. 아무튼 홈런을 맞으면서 역전이 됐고, 근데 정철원 선수가 벌써 이렇게 좀 지쳐가는 게 어, 보이기 시작했다는 건 상당한 불안 요소 중에 한 개죠. 그러니까 오늘은 하루 쉬고 나왔는데 결국은 두 경기 연속 지금 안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걱정입니다. 정철원 선수가 만약에 지금 이제 방전이 됐다고 한다면 불펜 운영이 완전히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이잖아요. 아니어야 할 텐데 굉장히 우려가 많이 되는 상황이 돼버렸고, 어, 그리고 칠 회 말에 어, 또 역전이 됐죠. 육 대 팔로 역전이 당한 상황인데 여기서 사실 또 마지막 찬스가 있었어요. 일 사 이후에 삼루수 김휘집의 실책, 포구 실책, 그리고 전준우의 안타로 만든 일 사 일 이루가 있었는데 오늘의 마지막 찬스였지만은 여기서 유관남 선수가 문을 닫는 병살타를 때리고 말면서 이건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어, 유관남 선수가 네, 오늘 장사 접어버리는 아주 정직한 병살을 때리면서 네, 경기가 뭐 사실상 이제 뭐 더 이상 추격할 힘을 잃게 됩니다. 물론 유관남 선수가 뭐 잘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병살타 두 개 쳤다고 막 비난을 하고 하긴 힘들 것 같은데 어 사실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는 게 여기서 유관남 선수가 해줘야 돼요. 근데 여기서 병살 두 개 때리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다. 유관남 선수가 해줘야 되는 플레이를 못했다라고밖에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참 아쉽다라는 <laughs> 얘기밖에 할 수가 없는 것 같고, 음, 그리고 팔 회 초에 추가 한 점을 주면서 뭐 안 그래도 이미 경기가 넘어간 경기였지만 완전히 이제 넘어가게 되고, 마지막에 진짜 안 좋았던 거는 마지막 팔 회 말 구 회 말에 삼 자 범퇴로 그냥 너무 쉽게 끝났어요. 그러니까 이제 에라이 이런 느낌? 그러니까 석점 차잖아요. 물론 경기의 흐름이 많이 넘어갔지만은 그러면은 약간 악착같이 해야 되는데 너무 쉽게 물러났다는 거. 네, 팔 회 말에도 손호영 일 구, 이호준 사 구, 황성빈 오 구 그냥 물러났고, 구 회는 진짜 거의 자동아웃 당한 느낌? 고승민 오 구, 레이예스 이 구, 나승엽 사 구. 물론 이제 류진욱 선수가 뭐 공이 좋았을 수도 있겠지만 좋았지만은 그래도 너무 좀 쉽게 물러나는 모습이 느껴졌다는 건 대단히 아쉽고, 요거는 약간 좀 비판을 받아도 되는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반즈 선수가 오늘 오 점 일 이닝 오 실점 칠 피안타 이 피홈런 삼 사 사 구, 어, 탈삼진 세 개 백 개를 던지면서 네, 오 점 일 이닝 오 실점을 했는데, 어, 제 생각에는 반즈 선수가 어떻게 보면 오늘 경기가 마지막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고, 대체 외국인 선수를 구하기 쉬운 상황은 아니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작년에 뛰었던 좀 경력직들을 데리고 와야 되는지 아니면 좀 다른 방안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 뭐 그 시기 그 동안에 한 번, 두 번 더 나올 수도 있긴 하겠습니다만은 확실한 거는 이제 김태형 감독도 그런 코멘트를 했고요. 더 이상 좀 기대하기가 어렵겠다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사실 오늘이 마지막 기회라는 뉘앙스가 짙었는데 오늘 결국은 못 해주면서 좀 어렵게 됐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올 시즌 사십오 점 이 이닝 오 점 삼이 삼 승 사 패인데 일단 이닝을 많이 못 먹어주고 있다는 게 너무 크고요. 여덟 경기 사십오 이닝이니까 한 경기에 육 이닝이 채 안 되죠, 이선발 선수가. 그리고 직구 구속이 결국 회복이 안 되고 있고, 어, 키움전 두 번 빼면은 사실 평균 자책이 또 굉장히 많이 올라가게 더 안 좋을 거고, 그래서 어 그리고 키움전 이 승 빼면 또 승리도 사실은 일 승밖에 안 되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참 잘해줬고 고생을 많이 했는데 아무튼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참 이별은 늘 슬프지만 그래도 외국인 선수라는 신분이 항상 뭐, 어, 완성형 기량을 보여줘야 되는 뭐 책임을 가지고 있으니까 네, 아무튼 아름다운 이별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 잘했다. 이제 이별이 확시, 이별이 확정이 된다면 그래도 반즈 선수의 지난 사 년 돌아보고 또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엘지의 켈리 선수가 스쳐 겹치죠. 약간 이런 느낌이. 오랜 시간 같이 잘해줬는데 어 약간 어쩔 수 없는 좀 문제로 좀 힘이 떨어지면서 이별을 해야 되는 시기가 왔다라는 거, 네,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고요. 그리고 병살타 이렇게 유관웅 선수가 오 회 칠 회 좀 치명적이었다는 생각이고, 마지막은 불펜 등판 일지를 제가 좀 보여드리면서 좀 마무리할 건데, 이거 제가 뭐 다이거 드립 너무 기니까 그냥 눈으로 보여드리고요. 일단은 정우준 선수가 올라왔는데 오늘 그러니까 박세현 선수가 내려가고 정우준 선수가 올라왔는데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정우준 선수가 퓨처스에서 별로 안 좋았거든요. 십구 점 이 이닝 육 점 사이 평균 자책이고, 그렇다고 해서 최근 경기 어떤 기록이 좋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최근 경기도 보면은 계속 별로거든요. 사월 삼십일에 일 점 일 이닝 무실점 말고는 사월 이십육일 일 점 이 이닝 동안 실점을 또 많이 했고요. 네. 어, 그러니까 계속 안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왜 올라왔지? 그러니까 물론 이제 기록 외적으로는 뭐 구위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있겠지만 일단 저희가 봤을 때는 이 선수를 대체 왜 올렸지 이런 느낌도 들고, 박세현 선수를 바로 내린 것도 좀 이해가 안 되긴 해요. 어제 잘 던졌거든. 점수를 주긴 했지만 에러도 많이 껴있었고. 그래서 이게 이해가 되려면은 정우준 선수가 내일 진짜 그 마당세로를 맡아가지고 진짜 많은 이닝을 책임져 주던가. 그러니까 납득이 되려면 정우준 선수가 스태미나가 좋아가지고 내일 빨리 내려가도 이민석 선수가 긴 이닝을 많이 먹어줄 수 있다는 거가 아니라면 그 박세현 선수가 많이 던졌으니까 사실 이번 남은 시리즈에서 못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생각을 하고 정우준 선수를 올려서 그런 이닝을 책임지는 역할로 쓰겠다라는 구상이면 이해가 돼요. 그래서 이게 이해가 되려고 하면은 뭐 정우준 선수도 바로 내려가고 내일 많이 던진 투수가 또 올라, 올라오거나 아니면 정우준 선수가 오늘 십이 구로 던졌습니다만은 내일 진짜 뭐 오십 개, 육십 개 이렇게 던지면서 진짜 긴 이닝을 책임져준 역할을 해줘야 이해가 되는 부분이거든요. 박세현 선수를 바로 내린 거는. 그리고 한 명 더 올라와야 돼요. 최소한 한 명은 더 올라와야 돼요. 안 그러면 내일 경기가 답이 안 나옵니다. 이게 경기가 안 끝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경기를 끝내기 위해서 김호중 선수를 터진 경기에 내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고 지금 불펜 위치를 보면 이런 상황인데, 아 지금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 답이 안 보입니다. 지금 그 불펜진 과부하 문제가 계속 얘기가 됐지만 어 결국은 일 선발, 사 선발, 오 선발에서 비게 되니까 이 이닝을 먹어주는 게 지금 답이 안 나오는 상황에 봉착을 해버렸어요. 한숨만 지금 표만 한숨만 나옵니다. 표만 보면. 그리고 불펜 투수의 숫자가 너무 작아요. 지금 팀의 불펜 상황을 생각해봤을 때. 그러니까 최소한 한 명은 투수가 더 있어야 되고 두 명까지도 더 있어야 된다고 보는데 지금 야수들이 너무 많죠. 엔트리에 못 나온 야수들도 많고 해서 내야수 한 명 내려가고 외야수 한 명 내려가고 투수가 두 명 더 올라와야 돼요. 제가 봤을 때 그 경기가 무사히 끝나려면은 이기는 걸 떠나가지고. 그래서 내일도 두 시 경기라서 아마 엔트리 같은 건 또 오전에 나올 텐데 엔트리 나오는 걸 보고 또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그리고 내일은 에스지와 만나고 사직에서 어린이날 낮 두 시 경기, 거기에다 석가탄신일이기도 한데 정말 공포 그 자체의 매치 <laughs> 그런 상황이 되긴 했습니다. 음, 저 같으면은 내일 안 갑니다.
근데 일단 화이트 선수는 그 약간 부상이 있어가 늦게 한국 데뷔를 했는데 세 경기 동안은 좋습니다. 지금 이 점 구삼, 일 승 무패, 십오 점 일 이닝, 십구 삼진, 오 볼넷. 아, 문제로 지목, 문제가 되던 제구 문제도 한국에서는 지금 나쁘지 않고요. 더블유에이치피도 영 점 구팔밖에 안 되고 삼진도 열아홉 개. 그래서 본인의 모습 보여주고 있고 평균 직구 구속 백오십일이니까 역시 본인의 강점인 빠른 볼을 뭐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뭐 지난 최근 등판도 좋아요. 그 사월 이십삼일 케이티전 육 이닝 동안 삼 실점, 이 실점, 그리고 삼성전 오 이닝 이 실점. 그러니까 인제 세 경기째에서 투구수를 많이 안 가져갔는데 아마 인제는 좀 본궤도대로 던지지 않을까 싶고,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한국에 온다고 했을 때 놀란 투수거든요. 왜냐면 메이저리그에서도 빠른 볼로 주목도 받기도 했고 또 박찬호 선수 닮은 걸로 또 주목을 받기도 했고, 사실 이 선수가 또 내년 더블유비씨에 참가를 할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활약이 또 내년 더블유비씨 대표팀의 전력에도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선수거든요. 그리고 뭐 이런 빠른 볼을 던지는 구위형 투수는 항상 필요하기 때문에 뭐 국가대표팀으로서도 사실 이 화이트 선수의 활약이 굉장히 중요하기도 해요. 그리고 일단 화이트 선수 본인이 한국 대표팀 출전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좀 재미있는, 좀 개인적으로는 화이트 선수의 투구가 굉장히 기대가 돼요. 어떻게 던지는지 좀 공을 보고 싶은 마음이 있고, 그리고 이민석 선수는 올 시즌 첫 등판입니다. 올 시즌 처음 올라왔고, 퓨처스에서는 막 되게 좋진 않아요. 사실 오월 이일에 선발로 올라와가지고 이 이닝 동안 일 실점 했고, 아마 콜업이 예정이 돼 있었기 때문에 이 이닝만 던지고 내려온 것 같아요. 그리고 사월에는 사월 이십육일에 일 이닝 무실점, 사월 십육일에 또 괜찮죠. 육 이닝 이 실점 이렇게 던졌는데, 어, 사실 큰 기대를 하긴 어렵 게 지금 이 군 성적이긴 한데, 그래도 또 뭐 야구는 모르는 거니까 이민석 선수가 이 어려운 상황에서 진짜 난세의 영웅, 어린이날의 영웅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이민석 선수도 진짜 좀 step up을 하는 계기가 될 것이고, 우리 팀도 진짜 이 어려운 그 어려운 그 지점 상황에서 벗어나는 천군만마가 될 건데, 어, 지금 할 수 있는 얘기는 이민석 선수가 정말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하는 인생 투구를 해가지고 경기를 승리를 하는데 선봉에 서는 게 최고겠죠. 그래서 지금은 잘해주리라고 믿고 응원을 하고, 네, 내일을 기다리도록 하고, 뭐 내일 결과가 안 좋으면 좀 아쉬운 점 얘기해야 되겠지만 지금은 이민석 선수가 잘할 것이다 이렇게 믿고, 자, 여기까지 오월 사일 엔씨전 리뷰였고요. 어, 가장 올 시즌을 보면서 좀 시즌 초반에 그 캄캄했던 상황 이후로 좀 가장 큰 위기가 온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시즌을 치르다 보면 이런 위기가 무조건 두세 번씩 오게 되는데, 이런 위기들을 결국 어떻게 잘 넘어가느냐가 팀이 강팀이 되느냐 아니면 소위 말하는 디티디를 당하느냐 이 판가름인데, 엘지도 좀 어려운 시기로 연패에 빠졌다가 다시 이제 회복을 하고 하기 때문에 뭐 그렇고, 지금 그래도 지금 플러스 오거든요. 벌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벌어놓은 거를, 그러니까 이게 벌어놔야 된다는 게 이렇게 까먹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근데 까먹어도 오 할 이상은 유지를 해야지 다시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어 월화수하고 목요일에 휴식일이 있는데, 목요일 휴식일까지 진짜 어떻게든 버텨서 그 최소한의 일 승 이 패는 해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삼 연패를 삼 패를 내주고 오 연패에 빠지게 되면 이게 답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목표를 일 승 이 패로 잡고 했으면 좋겠어요.
약간 이 승 이 패도 욕심인 것 같고 일 승 이 패로 잡고, 아 그러면은 그래도 플러스 사 정도로 막아놓고 휴식기를 갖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 일단은 좀 그 저지를 한다는 느낌으로 경기를 좀 운영을 하고, 그래서 지금의 이 위기를 좀 슬기롭게 좀 타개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야 우피였고요. 재밌게 보고 들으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투혼투지 승리를 위한 전진 롯데 자이언츠.